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인은 꿈이 없으면 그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꿈이 있어야 됩니다. 꿈이 있는 사람이 큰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또 여러분의 생애가 복된 생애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복된 생애가 될 것이고 입에는 감사와 찬송이 늘 떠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마음에는 믿음과 소망으로 넘치고 내 영혼에는 평화가 가득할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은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참으로 그렇습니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우리 가정도 예수 잘 믿어서 복의 근원이 되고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되고 자자손손 경건한 백성이 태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화목한 가정은 행복한 가정, 기쁨이 충만한 그런 가정이 되리라. 여러분, 꿈은 바로 신앙입니다. 꿈은 소망이고 꿈은 기대예요. 여러분, 기대가 없으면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꿈을 가져야 돼요. 세상의 욕심은 자기 욕심으로 꿈을 꾸기 때문에 꿈 때문에 속고 꿈 때문에 망해요. 꿈이 헛되어서 후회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도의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꿈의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아름답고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믿음의 꿈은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향한 선교의 꿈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꾸는 꿈이기 때문에 세상 꿈하고는 전혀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옷 잘 입기 위해서요 도둑질하고요, 자기 하나 잘 차리기 위해서 옷 잘 입고 나쁜 길로 헛된 곳으로 가는 것이에요. 아주 예뻐지려고 눈 수술하고요. 모두가 다 자기 육신에다가 초점을 맞춥니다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영적인 일에 초점을 맞춰요. 훌륭한 요셉 한 사람이 여러분 그 당시를 얼마나 시원하게 했습니까? 우리나라는 골프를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최경주 선수, 박세리 선수, 뭐 신지애, 박인비, 또 야구에도 추신수, 류현진, 이대호, 뭐 이만수 이런 사람들 때문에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시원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세계를 놀라게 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골프의 타이거 우즈 같은 사람들은 골프로 일 년에 벌어들이는 돈만 천억이 넘는, 큰 천억 원이 넘는 사람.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얼마나 세계를, 세계를 영광, 열광시키는지 모릅니다. 한 분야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한 명 나오는 것이 바로 이렇게 세계를 들뜨게 만드는 것이에요. 농구의 마이클 조던, 이런 사람 한 선수가 얼마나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까?
그러나 이런 사람은 여러분 잠깐 인기와 부를 누리지만 요셉은 일생을 통해서 팔십 년 동안을 바로 애굽을 다스렸고 영원히 축복받는 하나님의 종으로 영광을 누리는 것이에요. 세상 인기는 여러분 대단하지요. 이런 사람은 또 인기가 떨어지면 방금 바로 또 스캔들이 나와요. 오래 못 가지요. 이런 분야는 그래서 오 년, 십 년이면 다 떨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돈도 못 벌고 옛날 현실과 맞지 아니하고 성격이 괴팍해지고, 타이거 우즈 같은 사람도 얼마나 여러분 큰 일을 했습니까? 가정이 그러나 무너졌어요. 그리고 온갖 문제가 자꾸 여러분 바로 생겨서 자기의 삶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인기와 세상의 성공은 한 번 올라갔다가는 반드시 추락해가지고 부끄러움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것이에요. 어떤 인기든지 여러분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역사가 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그렇지가 않아요. 요셉은 몇 년 동안 복을 받았냐면 팔십 년. 그 후에 길이 길이 복을 받고 팔십 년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후에 계속해서 길이 길이 그 자손들이 잘 되고 본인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오는 축복과 세상 것하고는 그래서 비교가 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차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어서 신문에 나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환호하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좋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받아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등장해서 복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또 요셉 한 사람이 야곱의 가정과 가문에 끼친 영향과 애굽과 전국에 끼친 영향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요셉이 없었다면 아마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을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그 시대나 국가나 민족이나 가정적으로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어려서부터 참 예쁘고 감사하고, 우리 승우는 지금도 마음이 편안하지요? 어제는 조금 못 나왔던 것 같은데 아까 왜 못 나왔냐 해서 피곤해서 못 나오셨대. 그럴 수 있어요. 엄마가 안 깨웠어? <laughs> 엄마가 못 일어났대. <laughs> 예. 애들이 다 알아요. 귀신들이에요. 우리보다 더 똑똑해요. 얼마나 애들이 훌륭한지 몰라요. 아, 이 여섯 살짜리가 기도해 주니까 마음이 평안했대잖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 이렇게 어려서부터 부모님 말씀을 순종하면서 나온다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애들 여러분 이 하나님 일이니까 이렇게 애들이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이런 애들이 여러분 나중에 커서도 어려서부터 잘 될성 싶을 나무는 벌써 떡잎부터 한다고 그러잖아요.
애들 여러분 이 아침에 나가서 너 슈퍼 가서 뭐 사와라 그러면 나가겠어요? 아마 엄마를 향해서 아마 뭘 던지고 난리를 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니까 참 예쁘고 귀한 사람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도 있고요. 어제도 보니까 우리 저 병준이는 다 기도해 주는데 애들은 다 기도해, 기도해 주는 시간 머리를 숙이고 있는데 명찰을 해줬더니 명찰을 요렇게 목사님 잘 보시라고. 아이고, 내가 그래서 자, 이 병준이가 뭐가 되려고 이렇게 어려서 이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이런 지혜를 가지고 남을 배려하는 이 생각을 보고 참 귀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은혜 받아서 기도해 주다가 예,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람, 어떤 사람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그냥 있으나 없으나 여러분 그런 사람이 많아요. 자기 하나에게 필요하지 남에게는 아무 유익도 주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자기도 해롭고 남에게도 해를 끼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요셉은 그런 삶이 아니에요. 요셉이 없었더라면 아마 가족들도 모두가 다 죽었을 것이에요. 그냥 형제 부모들이 다 요셉이 없었더라면 죽고 아무 일도 안 됐을 것이고, 또 애굽 전국도 마찬가지인데 요셉이 없었더라면 그 국가가 아무 이런 그런 어려움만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요셉은 꼭 필요로 하는 사람, 전 애굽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 중요한 사람, 없으면 안 되는 사람, 꼭 있어서 나라와 가정과 세계에 도움을 주는 사람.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생각은 아주 중요해요. 우리 모두가 그런 생각을 가져야 사회와 국가와 더 나아가서 민족을 위해서 일하고 또 나아가서 세계를 향해서 일할 수, 나갈 수가 있는데, 교회는 많은데, 교인은 많은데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고 도움을 못 주는 그런 삶이 되, 그런 삶이 되면 안 돼요. 우리 교회도 허랑방탕한 사람이 여기 나와서 새 사람이 되고 바로 가정이 다시 일어나고 자녀가 일어나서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계는 지금 사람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답답한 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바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많은데 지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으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이런 요셉과 같은 귀한 사람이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도 그 가정이 잘 되려면 사람이 잘 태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애 하나만 여러분 잘 태어나면 그 가정이 잘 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러나 안 되려고 하면 사람도 안 되고 좋은 집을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파기하고요. 돈도 다 날아가 버려요. 전에 어떤 분은 자기네 집이 삼사십 년 전에 자유공원 밑에 부자들만 사는 큰 집에서 최고로 잘 사는, 그때 우리나라는 텔레비전도 한 대 제대로 없어서 그럴 때인데 십육 밀리미터 무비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학교 선생님인데 학교 선생님들 가운데 최고로 잘 살고 부자고 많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친구들 가운데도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자가용이 하나 인천에 별로 없던 그런 시절에 자가용 기사까지 두고 다니면서 잘 살던 선생님이 이 가정이 그 많던 재산 다 날아가고 아예 술 주정뱅이 알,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가지고 자기 인생을 아주 종친 땡땡 종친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또 형제들끼리 재산 때문에 소송이 붙어서 모두가 다 날아갔다고 그래요. 아예 그래서 원수가 됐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에게 말 한마디라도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을 심어줘서 훌륭한 믿음의 부모님이 돼야 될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돼요. 전에 은행 지점장 되시는 집사님 하시는 말씀을 듣고 이야기를 참 많이 했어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자기네 은행에 아주 돈이 많은 고객인데 이분은 돈이 한 백억 정도 되는 그런 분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근데 매월 십 일만 되면 이자를 드리는데 이 돈을 드리면 한번 만져보고 다시 지점장에게 은행에 맡기라고 돈을 준대요. 돈이 얼마나 없는지 갈 때는 꼭 지점장님에게 차비를 받아간대요. 한 번은 고객인데 이 돈 천 원이 아까워서 그걸 기다리는 걸 보니까 괜히 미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차비를 안 주고 가만히 있었대요. 세 시간을 기다리더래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아이고 줘야겠다. 그래서 돈을 줬는데 얼마 있다 이 노인이 안, 안 오시더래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병원에 입원해서 못 오신다고 그러더래요. 또 얼마 있다가 이 노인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은행에 이제 큰 고객이니까 또 이 지점장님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문을 갔더니요, 상가집이 상가집이 아니라 싸움판이 붙어가지고 막 태권도가 나오고 뭐 여자들은 막 머리끄댕이를 잡고 뭐 완전 난리, 아주 난리가 났더래요. 여러분, 온 집안이 그러니 여러분 누가 그런 집에 여러분 장례를 어떻게 치르겠어요? 보세요. 여러분, 우리들이 꿈을 잘 꿔야지. 이런 땅에 있는 꿈을 꾸니까 본인도 하나도 그거 먹고 못 먹지, 먹지도 못하고 죽고 자녀들은 형제들은 다 원수가 돼버리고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냐 말이에요. 오늘 믿는 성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해도 무슨 이야기인지 이런 이야기를 잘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영적인 소망을 갖고 있지 아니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삶은 여러분 열 배나 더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자녀들에게 꼭 신앙을 물려주시고 본인들도 잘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세상은 할 일이 참 많이 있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그랬어요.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추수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사람이 없어요. 일할 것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죄에 매여 있고 종노릇하고 연약해서 넘어지고 자기 자신도 온갖 마귀 종노릇 하는데 여러분 어찌 세상을 향해서 이런 사람이 일을 하겠어요? 여러분들은 모두 다 큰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비하해가지고요, 내가 어떻게 돈도 없고 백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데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뭘 하겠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는 절망하고 낙심하면 안 돼요. 예수, 예수 믿으면 우리가 반드시 할 수가 있어요. 나는 공부도 못했는데 인물도 못 났는데 내 인생은 벌써 다 꺾여졌는데 내가 뭐가 되겠냐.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 되고요, 꺾어진 인생이 다시 잘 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천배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은 더 큰 세상을 향해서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요셉이나 다윗이나 솔로몬이 어떻게 그렇게 큰 일을 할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하나님은 큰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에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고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기르세요. 위대한 민족이나 국가는 사람을 잘 기릅니다마는 미개한 국가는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멸망시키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잘 되는 사람, 잘 되는 나라는, 국가는 자꾸 사람을 길러요. 사람을 모두 다 존경하고 좋아해요. 미국 같은 나라는 사람을 잘 길러주고 도와주니까 전 세계 똑똑한 사람들이 모두가 다 그, 거기로 몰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사람이 많이 갑니다만은 중국 같은 나라는 인구가 많아도 사람을 기르지 못하니까 세계를 지배하지, 점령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보면 사람을 또 거기도 기르는 편이에요. 중국은 정권이 열 번 바뀌어도 그 전임자를 해치는 법이 절대 없어요. 모택동이 그랬고, 여러분 또 그 자녀들도 그랬고, 등소평이라든지 그 자녀들에 대해서 후임자들이 등장해서 전임자의 잘못을 들춰내서 싹싹 없앨 것 같은데 그들은 절대 그러질 않아요. 중국도 사람을 많이 기르는 그런 나라예요. 미국은 노벨상 받는 사람이 삼분의 이는 다 받는 거예요. 인물을 기르니까 경쟁이 여러분 되질 않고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여러분 오백 개 대학 중에 사백 개를 여러분 미국이 여러분 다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대학 중에 인물을 거의 다 미국에서 갖고 있는 것이에요. 어쨌든 이 나라가 어떻게 하든지 막 사람을 기르고 키우는 것이에요. 우리나라는 사람이 크면 그걸 싫어해요. 우리, 우리는 끼리끼리 사람을 다 죽여요. 유명한 백범 김구 선생도 우리가 죽였고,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도 해외로 내쫓아버렸어요. 박 대통령도 우리가 쏴서 죽였어요. 우리끼리 다 그래요. 지금도 누가 자꾸 잘 되려고 하면 자꾸 갈구고 자꾸 크지를 못하게 자꾸 위에, 위에서부터 끌어내리는 것이에요. 다 남이 잘 되는 걸 싫어하니까 다 잘 될 수 없는 것이에요. 그 어느 면으로든지 인물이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 사람을 자꾸 죽이잖아요. 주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주님과 함께 있으면 자꾸 커지는데 예수를 안 믿고 사단이 들어가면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죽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방해하고 음해하고 이간질하고. 오늘 여러분들도 잘 되시고 자녀들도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만이 아니라 남의 집 자녀도 잘 되게 해야 돼요. 미국 선교사들이 우리나라 한경직 목사님 데려다가 공부시켜줬어요. 백낙준 박사도 여러분 공부시켜서 연세대학교 총장 되시고 국무총리 지내게 하시고, 이승만 대통령도 공부시켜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도록 자꾸 키우는 것이에요. 훌륭한 사람을 만들도록, 여러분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시고 길러주시고 세상의 빛으로 보내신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주님의 법이에요. 우리를 택하신 주님께서는 어느 면으로든지 기르시는 것이에요. 사회적으로 기르시고 교회 안에서 신앙적으로 길러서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돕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자꾸 선한 일에는 열심히 앞장을 서야 돼요. 예수님의 큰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경영하는 모든 생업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